네, 개회식 현장입니다. 대한바둑협회 신상철 회장님의 모습도 보이고요.
네, 김승준 구단의 모습도 보입니다.
신상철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Mister Shin Sang-chul, the President of Korea Baduk Federation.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개회식에 참가해 주셨는데요.
최훈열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Mister Choi Hun-yeol,
네, 프로기사 조현우 프로도 나와 있고요.
Mister Ki Sung-pyo, the President of Malaysia Go.
많은 내빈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부안은
네, 권익현 부안군수님의 모습이고요.
한국
신상철 회장님이 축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많은 외국인 선수가 참여해서 박수를 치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개회식에서는 한국 전통 공연도 이뤄졌는데요. 하나연 팀이 퓨전 공연을 펼쳤습니다. 어, 보시는 분들 표정도 굉장히 밝아요.
네. 세계대회인 만큼 한국의 어떤 전통의 그런 아름다움을 또 외국 선수들에게 소개해주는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또 외국어로 저렇게 공연을 하고 있네요.
네, 만찬인 것 같죠?
많이 담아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관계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위하여!
네, 만찬 자리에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도 가지고요.
As the root of Korean Baduk.